야, 실링 없다. 여기서 이제 제가 흑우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잘 봐라. 전압이 2개. 전압이 더블! <laughs> 단지 룩을 위해서. 단지 룩을 위해 전압이 더블. 예. <laughs> 실링 패키지. 설마 이거 말씀하시는 건 아니죠? 이거? 응, 다 샀어. <laughs> 전압을 2개 끼는 건슬이 있다니. 저거면 1460 찍었다. Black and gold 전압이 필요하고 white and gold 전압 이렇게 2개가 필요했는걸? 나는 마침 전압 위에 전압 덧입기 하는 게 진정한 flex 아닐까? 아, 원래는 그렇게 했거든요. 아바타 바꾸는 시스템이 바보여가지고 원래는 이 전압을 기본으로 하고 이 전압을 덧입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렇게 하니까 이걸로 갈아 꼈을 때 어쨌든 이게 꼬여가지고 아바타가 믹스돼요. 같은 아바타끼리 이렇게 되면은 좀 믹스되더라고요. 그 인식을 제대로 못해요. 하지만 저 가터벨트는 그치 못 참지. 아, 그래서 여기 하나 더 질러놨습니다. 요지 항아리로. 아, 그거 알아요? 무기 아바타 잘 보세요. 무기 전압도 2개야. 나도 그 아바타 있는데. 나도 그거 있는데. 그거 지금 넣어놓진 않았고 여기 있어요. 대도시의 광휘. 이렇게. 근데 이분이 가리셨어. 어제 이분이 가렸는데 그런 걸로.